안녕하세요. 책을 읽고 한 줄 낭독으로 마음의 평화를 선물하는 책 읽어주는 별쌤입니다. 오늘도 김정호님의 흔들릴 줄 알아야 부러지지 않는다입니다. 고통으로 맺는 진주에 관하여. 누구도 인생에서 고통을 피할 수 없다는 사실을 받아들일 때 우리는 불필요할 뿐만 아니라 오히려 고통을 크게 만드는 저항을 내려놓고 고통을 받아들이게 된다. 그리고 그 고통을 받아들일 때 문제의 실마리가 풀리고 인간적으로 더욱 성장하게 된다. 진주는 진주조개가 애초부터 품고 있던 것이 아니다. 진주조개가 자신의 체내에 침입한 모래나 작은 돌 같은 이물질로 만들어낸 것이다. 이물질은 진주조개에서 살이 찢어지는 고통을 준다. 그러나 진주조개가 이물질을 뱉어내지 않고 고통과 함께하면 5년에서 10년 동안 몸에서 진주질이라고 하는 특수한 물질이 계속해서 분비되어 영롱한 진주가 탄생한다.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다. 주어진 고통 상황을 회피하거나 저항하지 않고 수용의 왜를 질문할 수 있을 때 진정한 문제 해결이 이루어지고 고통도 비로소 의미를 갖는다. 인생은 고통스럽고 아프다. 고통스럽고 아프니까 인생이다. 그렇지 않다면 인간의 삶이 아니라 천사의 삶이고 신의 삶일지도 모른다. 우리는 현재의 인간이고 인간의 삶을 살고 있다. 몸으로든 마음으로든 스스로에게 느끼고 있는 열등한 부분, 스트레스를 주는 주변 사람들, 힘겨운 상황 등이 왜 주어졌는지 참으로 진지하게 물어보자. 당신 안에 있는 빛나는 별을 봅니다. 당신은 이미 빛나는 별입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오늘도 축복합니다.